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. 네, 논문 좀 쓰다가 답답해서 로스쿨 건물 뒤편에 있는 네, 고양이를 보러 나왔습니다. 로스쿨 학생들이 어, 좀 많이 케어를 해주는 것 같고요. 사실 고양이마다 이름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잘 알지 못해서 나중에 고양이들 각각 좀 소개하는 그런 영상도 네, 올리고자 합니다. 어, 고양이 나름 족보가 <laughs> 있어서 네, 다 가족관계입니다. 네, 그래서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위크 지금 세 마리가 있는데요. 네, 밥을 잘 먹고 있긴 한 것 같습니다. 네, 집도 있네요. 어, 음, 가까이 가면 네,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, 조금 촬영하다가 오늘은 짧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채널 THE SOHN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